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중민주당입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이곳 광화문에 윤석열 긴급 체포, 국민의힘 해체를 위해서 모여주셨습니다. 윤석열이 이번 일 차 계엄이 얼마나 위헌적이고 위법적인지는 언론에 이미 많이 나와서 알고 계실 겁니다. 얼마나 치밀하게 준비해 왔는지도 계속해서 그 추악한 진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윤석열이 계엄의 목적이 무엇이었는가, 계엄을 통해서 얻으려고 한 바가 무엇인가 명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김건희 특검법이 국회에서 의결되기 일주일 전이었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윤석열 타도를 외치는 목소리가 더욱 높아갈 시기였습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 권력의 위기 국면에서 윤석열이 선택했던 것은 전쟁이 없는 비상계엄이었습니다. 전 국민이 이번에 계엄법을 공부했습니다. 언제 계엄을 선포할 수 있는지, 계엄 선포 직후엔 어떠해야 하는지 다들 알게 됐습니다. 전시나 사변이 아니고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도 아닌 평시에 윤석열은 야당을, 야당의 폭주를 견제한다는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내세워서 계엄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번에 윤석열이 노렸던 것은 전쟁 계엄이었다는 것을 명확히 확인했습니다. 시월, 십일월 들어 국지전 도발은 더욱 극심해졌습니다. 평양에 무인기가 날아가 대북 전단을 살포하고 중화기 사격, 다연장 로켓 발사가 있었으며 십일월에도 마찬가지로 백령도에서 군사 연습이 이뤄졌고 오물풍선이 날아오면 원점을 타격하라는 지시도 있었습니다. 계엄을 준비하는 훈련도 한미연합훈련이 열리는 기간 이뤄졌습니다. 모든 사실은 윤석열이 전쟁을 일으키려 했고 그 전쟁을 명분으로 계엄을 발표하려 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윤석열 긴급 체포해야 할 중대한 범죄자입니다. 반란 수괴인 윤석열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했던 공범들만, 공범들 또한 반드시 체포, 구속, 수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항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반윤석열 항쟁으로 떨쳐 일어나야 할 때입니다. 광화문 거리에 더 많은 시민들이 모이고 전국 곳곳에서 윤석열 탄핵의 목소리, 윤석열 긴급체포 파면, 김건희 구속, 국민의 해체의 목소리를 더욱 외쳐야 할 때입니다. 민중의 항쟁은 우리의 역사를 전진시킨 거대한 힘이었습니다. 이승만 정부가, 대한민국 정부가 들어선 지 두 달 만에 계엄을 선포했던 것은 제주항쟁 목적이었습니다. 신생 정부는 민심이 아닌 미국의 지지와 지원에 기대고 있었고, 당시 계엄법조차 없는 상태에서 일본의 합의직영이라는 것을 끌어다 계엄을 선포했습니다. 한국의 계엄법은 천구백사십구 년 십일월 이십사일에야 제정이 됐습니다. 계엄법이 없을 때부터 계엄령을 발표했던 이승만은 유엔에서 대한민국이 승인되자마자 제주 지역 계엄을 해제했고, 제주민중을 학살하며 이승만 정부의 국무위원들은 축배의 잔을 들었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이승만 기념사업회 지원 예산은 세 배가 넘게 급증했습니다. 이승만 따위의 생일을 기념하고 이승만의 죽음을 추모하고 매국적 활동을 홍보하는 데 엄청난 돈을 쏴댔던 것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건국론과 이승만 건국 대통령을 주장하며 역사 왜곡에 앞장섰던 세력에게 우리의 혈세가 투입됐습니다. 국방부는 이승만을 해안의 지도자로 내세우는 정신전력 교육 교재를 만들어냈습니다. 홍범도를 지웠습니다. 홍범도 지우기 다음으로 이승만 국보 만들기 작업이 이뤄졌습니다. 이른바 이념 전쟁에 불을 붙이며 거짓 선동과 조작 정치가 판을 쳤습니다. 이승만은 이른바 외교 독립론을 내세웠던 작자입니다. 일제강점기 조선의 국권을 통째로 외국에 팔아먹으려 했던 작자입니다. 이완용은 존재하는 나라를 팔아먹었으니 팔아먹었는데 이승만은 나라를 찾기 전에 팔아먹었으니 더 큰 역적이라고 신채호 선생이 날카롭게 비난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이승만으로 인해 이 땅의 친일파 청산은 아직도 역사적 과제로 남았습니다. 이런 이승만을 찬양한 윤석열이니 이승만식이 만들어졌던 국가보안법을 무기로 휘두르며 편가르기, 증오와 대립을 부추기는 정치가 옳은 길인 양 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북진통일을 주창하며 평화통일을 촉구했던 세력을 정적으로 여겨 암살하고 체포, 구금했던 이승만과 같이 윤석열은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 민족의 화합을 위해 투쟁하는 세력을 반국가 세력, 반정부 세력으로 규정하며 제거하려 했습니다. 이승만에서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로 이어지는 반민중 파쇼 권력의 역사는 현재의 윤석열 국민의힘이 누리고 있는 권력의 본산이 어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승인하에 세워진 이승만 정부였고 미국의 지원하에 성공했던 박정희의 쿠데타였습니다. 총에 맞아 개처럼 죽어간 박정희의 죽음 뒤에도 미국이 있었단 사실은 드러난 사실입니다. 박정희의 손에 권력을 쥐어주고 다음으로 그 걸, 죽음으로 그 권력을 박탈하며 다음 권력자로 전두환이 내세워진 것도 미국이 아니면 불가했습니다. 전두환의 쿠데타 당시 주한미군 사령관 존 위컴은 씨아이에이 서울 지부장을 통해서 전두환과 만남을 가졌었습니다. 십이 십오, 십이 십이 군사 반란 직후 씨아이에이 서울 지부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두환이 유일한 대안이며 미국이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더라도 전두환과 함께 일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한국의 대안, 미국의 지배적 지위를 유지하는 데서 전두환 군사 파쇼는 필수적 존재였던 것입니다. 윤석열 같은 조폭검사를 대통령의 자리에 앉혀 온갖 권력을 누리게 하고 기어이 전쟁을 일으켜 계엄까지 선포하게 만들었던 그 배후에도 바로 미국, 미국이 있는 것입니다. 쿠데타의 배후에 있는 미국, 이 미국의 존재에 대하여 우리는 이제 명확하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윤석열 지지하는 사람 몇이나 됩니까? 윤석열 탄핵되기 전부터, 계엄 선포하기 전부터 칠십 퍼센트 이상이 윤석열 퇴진 탄핵을 동의했었습니다. 지금은 어떠합니까? 이곳 광화문 집회에 오신 시민들, 그리고 생업 현장에서 마음을 함께하고 있는 시민들, 전국 국민의 해체를 원하고 있습니다. 한줌 극우무리들만 윤석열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마치 극우 유튜버의 주장과 논리를 그대로 따라 친윤 집회를 선동해 하듯이 대국민 담화를 발표했었습니다. 윤석열이 무엇을 믿고 끝까지 싸울 것이라고 말했겠습니까? 윤석열이 무엇을 믿고 계엄령 한 번 더 발표하면 된다고 말했겠습니까? 검찰이 받아주고 경찰이 나서주고 군대가 앞장에 서서 계획하고 만들어냈던 일 차 계엄입니다. 전형적인 친위 쿠데타 군사 반란이었습니다. 전세계 쿠데타를 연구하고 있는 미국의 한 교수는 윤석열의 계엄령 선포가 전형적인 친위 쿠데타라고 규정했습니다. 친위 쿠데타의 가장 흔한 방법은 야당 지도자들에 대한 공격이나 선거 개입입니다. 보통의 친위 쿠데타는 사법이나 입법부를 대상으로 하고 약 사십 퍼센트 정도는 민주적인 선거를 약화시키거나 선거 승자의 취임을 방해하려는 명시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소위 세계 민주주의 국가에서 발생했던 친위 쿠데타 시도 중 계엄령을 선포했던 사례는 사분의 일에 불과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 민주적으로, 민주적으로 선출된 지도자들에 의해 발생했다는 친위 쿠데타가 세계적으로 사십육 건에 달한다고 하니 결코 흔한 일은 아닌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도 이 사례에 들어가겠지요. 윤석열이 군대까지 동원했으니 철저히 준비된 내란 반란이었습니다. 국회에 출동했던 칠공칠 특임단은 실탄 삼천구백육십 발, 공포탄 천구백팔십 발을 단출했었습니다. 수방사 병력은 실탄 오천사십팔 발, 공포탄 이천구백
헌법재판소 방향이 이쪽이죠?
저격용 소총이 동원되고 국제조약상 사용 금지인 특수탄까지 소지하고 있었습니다. 국회에서 계엄이, 계엄 해제가 된 이후에도 국회의장 공간 주변에 계엄군을 상주시키며 국회의장을 체포하고 이 차 계엄을 선포하려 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내란이고 반란이지 무엇이겠습니까? 윤석열을 변호하는 세력들이 말하는 폭동이 없으니 내란이 아니라는 주장이 말이나 되겠습니까? 윤석열은 그럼에도 모든 소환조사, 증거 제출을 죄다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국민이 또다시 나서서, 노동자, 농민, 서민들이 나서서 내란 반란수괴 윤석열의 긴급 체포를 촉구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검찰이 내란죄 수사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검찰 믿을 수 있겠습니까? 경찰은 얼마나 믿을 수 있겠습니까? 결국에 윤석열의 긴급 체포를, 김건희의 구속을, 국민의힘의 해체를 이뤄내는 것은 바로 우리, 우리 자신의 힘인 것입니다. 윤석열은 계엄령을 선포하며 국회를 무력화시키려 했으며 야당 지도자들과 언론인에 대한 구금을 시도했고 체포, 암살조까지 준비해 북의 개입까지 조작을 계획했습니다. 선거 결과에 개입하여 또 다른 조작행위까지 하려 했던 윤석열입니다. 모든 친위 쿠데타의 전형적인 방법이 총망라된 것입니다. 치밀하게 조직되고 계획된 계엄이었습니다. 그 계엄을 막아낸 것은 우리 민중의 위대한 투쟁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윤석열을 긴급 체포, 파면해야 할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국정 파괴, 내란 주범인 김건희를 구속시켜야 합니다. 내란 공범, 내란 잔당인 국민의힘을 반드시 해체시켜야 합니다. 내란 수괴가 버젓이 살아있으니 내란 공범들이 나서서 윤석열의 긴급 체포와 즉각 파면을 해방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따위가 나서서 양곡관리법 등 국회에서 통과된 법안을 거부하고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의 공포를 하지 않고 시간만 질질 끌어대고 있습니다. 시간을 끌어댄다고 해서 죄가 사라집니까? 시간을 끌어댄다고 해서 밝혀지지 않을 죄가 아닙니다. 내란에 동조한 위헌 정당인 국민의힘은 무엇을 믿고 파렴치하게 나오고 있습니까? 탄핵이, 계엄이 선포될 때, 국회에서 계엄 해제가 의결될 때, 윤석열 탄핵 소추안이 표결할 때 국민의힘 의원들 어디에 있었습니까? 지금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권성동이 함부로 입을 돌렸습니다. 거부권을 안 쓰는 것이 헌법 위반이라고 한덕수 권한대행의 거부권 행사를 옹호했습니다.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은 국민들이 원하는 수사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법안입니다. 내란죄, 반란죄 반드시 수사해서 낱낱이 밝혀야 합니다. 김건희가 이렇게 각종 범죄들 밝혀서 구속시켜야 합니다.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이 아니고서라도 우리는 이 거리에서 가열한 투쟁으로 윤석열 국민의힘 무리를 끝장낼 것입니다. 부부가 쌍으로 감옥에 가기 싫어서 안달을 했습니다. 김건희 특검법 표결을 앞두고 윤석열이 일 차 계엄을 발표했습니다. 내란죄, 반란죄 수사받기 싫어서 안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 김건희가 머지않아 체포돼 구속 수사받고 부부가 쌍으로 감옥에 처박힐 날이 올 것을 알고 있습니다. 휴일에 또다시 거리에 나섰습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연휴를 보내야 할 이때 추위를 무릅쓰고 거리에 나와 구호를 외치며 투쟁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시민들이 시대의 투사가, 민주투사가 되고 있습니다. 영웅적 투쟁의 주인공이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국민의힘이 이런 현실을 만든 것입니다. 윤석열 내란 반란 수괴를 긴급 체포 즉각 파면해야 합니다.
김건희 내란 주범, 국정 파괴범을 즉각 구속해야 합니다. 내란 공범, 내란 잔당, 국민의힘을 반드시 해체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윤석열 이 파쇼 독재 무리를 이 땅에서 쓸어버리고 새롭게 민중이 주인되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민중의 권력을 쟁취하는 길은 너무나 힘들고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피를 먹고 이룩해온 민주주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고 거리에 나와 투쟁해야 또다시 이 땅에 민주주의가 바로 세워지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과거로, 과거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더 나은 세상, 더 나은 민주주의는 바로 우리 민중이 국가 권력, 경제 주인이 되는 민중민주 사회입니다. 민중민주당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 광화문 거리에서 창당했습니다. 환수복지당이라는 이름으로 창당했던 민중민주당이 창당했던 그날 물대포에 맞아 명을 달리했던 백남기 농민의 영결식이 열렸습니다. 반민중 파쇼 권력에 의해 어느 누구도 단 한 사람도 희생되어선 안 됩니다. 그들이 휘두르는 권력의 칼날에 누구도 쓰러져서 죽음에 이르러선 안 됩니다. 이명박이 나라를 상대로 사기를 쳐먹고 박근혜가 무고한 우리 아이들을 세월호에 세월호 참사로 죽음에 이르게 했고, 윤석열은 이태원에서 많은 사람들을 죽게 한 원인을 제공했습니다. 채상병의 억울했던 죽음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이 억울하게 죽어가야 우리 사회가 바뀔 수 있겠습니까? 전쟁과 계엄으로 권력의 위기를 모면하려 했던 윤석열을 반드시 징벌해야 합니다.
민중의 처절한 심판, 심판을 받아 윤석열, 윤석열 무리를 이 땅에서 청산합시다. 더 이상 친미친일 세력들이 권력을 잡고 배를 불리지 않도록 우리가 더 치열하게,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자주, 더 세게 힘을 모아 싸워 나가야 합니다. 어떠한 정치 세력에게 기대를 거시겠습니까? 누구에게 우리의 이익을 대변해달라 이야기하겠습니까? 거리에서, 창당에서, 거리에서 민중과 함께 성장해온 민중, 민주당입니다. 민중의 민주주의 실현을 최대의 목표로 하고 있는 민중민주당이 더욱 앞장서서 투쟁, 투쟁하겠습니다. 국지전 도발과 이 차 계엄으로 다시 한번 정치적 생명을 부활시키려는 윤석열 국민의힘 무리를 반드시 하루빨리 끝장냅시다. 윤석열 긴급 체포 파면, 김건희 구속, 국민의힘 해체를 위해서 가열하게 투쟁합시다. 투쟁!